채워도 채울 수 없는 밤이야.
<clears throat> 네, 아, 두준이가 후다닥 나가는 게 화면에 잡혀가지고. <laughs> 아, 너무 <clears throat> 너무 멋있네요. 제 댓글. <laughs> 아, 아니 멋있게 무대 마치고 후다닥 나가는 게, 아유, 예, 나왔어요. <laughs> 예, 나왔어요. 아, 너무 재밌네요. <clears throat>
방송에 나왔다고?
예.
들어가는 게?
아니, 아니, 보고 나갔어야죠.
안 나올 때 뛰어갔는데? 아유, 아 그래요? 아 죄송합니다 여러분. 아 끝까지 지조를 지켰어야 되는데.
아니,
안 보고 나 안 보였는데?
아니 뭐가 아파. 아니 뭐가 아파. 댓글 좀 소개해 주세요.
예, 예, 윤두준의 큰 그림이었다고 하시는 웃음과
네. 네. 아, 뭐 두 마리 토끼 다 잡은 거예요. 네, 멋있는 모습과 재밌는 모습.
예.
쉽지 않거든요.